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은 목소리로 말씀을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아니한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아슈레, 아슈레. 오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늘 왕의 초대, 준비한 예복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복음성가 노랫말 중에 이런 노랫말이 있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님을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님을 주를 신뢰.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노랫말이 있습니다. 바람이 불 때 나뭇가지는 흔들립니다. 그러나 뿌리가 견고한 나무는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 무명인은 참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주님의 삶을 누리는 것이다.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주님의 삶을 누리는 것이다. 오늘 본문은 권위에 대한 이야기를 세 번째 비유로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천국은 아들의 혼인잔치를 연 임금과 같습니다. 그가 종들을 보내 초청한 이들을 부르지만 그들은 거절하고 종들을 죽입니다. 임금이 그들을 진멸하고 종들더러 네거리 길에 나가서 아무나 데려오라라고 이제 명령을 합니다. 그러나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쫓겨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본문에서 보게 되는데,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복음의 초청을 받은 이스라엘이 거부한 결과 나중에 초청을 받은 이방인들이 회심과 구원에 이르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비전이 실현되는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복음은 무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지하고 완악하며 강팍할 뿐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권위를 제대로 알고 그 능력을 제대로 경험하면 복음은 여전히 살아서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작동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로 알고 복음이 필요한 사람을 구원으로 초청해야 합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을까요? 선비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고 고린도전서 일 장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을 보면 비유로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본문의 혼인 이 잔치 비유는 예루살렘 입성 후 예수님이 펼치실 사역과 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이해할 수 있는 큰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권위라는 주제를 베이스에 두고 말씀을 살펴보면 무엇을 말씀하시려는지를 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기 이 절로 사 절까지 말씀에서는 혼인잔치에 초청한 자들을 부르시는 임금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임금이 준비한 아들 혼인잔치는 하나님이 메시아 예수님을 통해 이스라엘을 종말적으로 이제 회복시키는 그런 이 상황입니다. 즉 천국의 도래를 의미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청한 사람들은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하도록 초청받은 자들로서 회복을 약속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앞선 포도원 비유에서 포도원을 가꾸도록 위임받은 농부들과 같습니다.
종들이 하는 역할은 초청받은 사람들에게 가서 잔치가 준비되었음을 알리고 혼인잔치에 오라고 사람들을 부르는 것입니다. 여기 오 절로 육 절 말씀은 초청받은 자들의 반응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들의 메시지를 거부했던 이 초청받은 자들은 두 번째 종들의 메시지도 거부를 합니다. 그들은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을 하러 갑니다. 돌아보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이 완전한 무관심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기 밭으로 자기 사업을 하러 간다는 것은 자기들의 일생에, 일상의 모든 마음이 집중되어 있어서 혼인잔치에 아무런 관심이 없음을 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몸된 교회를 통해서 주의 나라의 역사를 이 진행해 가세요. 그런데 그 주의 나라의 역사가 진행될 때마다 나는 그것을 보면서 내가 그 안에 일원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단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내가 거기에 응하고 참여하고 함께 애쓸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었는지, 아니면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늘 그것이 달랐었는지, 아니면 나는 아예 관심이 없었는지, 이 부분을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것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교회 밖의 사람들이 아니고 교회 안에 소망의 교회 회원으로서 나는 어떤 입장을 취했을까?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회원이기 때문에 회원의 의무로서 모든 일에 함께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예요. 그런데 때때로 내가 어떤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 참여할 수도, 물론 개인적인 사정, 사정이 있어 부득이하게 내가 참여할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저는 늘 그런 이야기, 그건 아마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그런데 그게 아니고 다른 이유들이 있어서 내가 거기에 참여할 마음이 없다든지, 그리고 나는 아예 관심도 안 갖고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혼인잔치를 통해서도 주님은 그와 같은 것들을 말씀하고 계세요. 사실 갈릴리 사역 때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병에 걸렸거나 장애가 있거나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문제 없이 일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눈앞에 있는 어떤 현실적인 필요를 보면서 필요에 따라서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보게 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당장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절박한 사람들은 눈앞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고 문제를 해결받았고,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계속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당장 급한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전하시고 가르치시는 천국 복음에는 관심이 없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무관심으로 반응하는 자들을 제외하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죽이고 모욕하고 죽입니다. 이들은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과 헤롯의 부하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박해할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 제사장들과 그들을 따르는 무리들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칠 절로 십 절까지는 임금의 반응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려는 자신의 의지를 과거 선지자들을 통해 나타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거부합니다. 이후 하나님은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의지를 종말론적으로 실현하고자 세례 요한, 예수님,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혼인잔치와 같은 천국의 도래를 선포하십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을 죽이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박해하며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죽입니다. 종들을 모욕하고 죽인 것에 크게 노한 임금이 군대를 보내어 살인한 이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랐다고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불신앙과 반역에 대한 심판으로 하나님은 제이 성전을 함락시키십니다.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며칠 후에 나누게 될 이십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서는 이와 같은 것들을 미리 예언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임금의 새로운 지시는 사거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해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구별하지 말고 차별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을 다 청하여 오라라고 말을 해요. 초청받은 사람들의 범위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초대받아도 오지 않는 다수의 유대인들과는 대조적으로 사회적으로 약한 자들로 치부되는, 사회적으로 악한 자들로 치부되는 많은 사람은 천국 복음을 맛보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죠. 혼인잔치집에 손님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에서는 청함을 받은 자는 이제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비유가 진행되고 있는 권위에 관한 세 가지 비유가 진행되는 동안 두 가지를 주목해 보셔야 돼요. 첫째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 중에 먼저 될 자가 있느니라라고 하는 첫 번째, 두 번째 비유에서 말씀하셨던 내용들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여기 오늘 본문 중에 나타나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초대에 응한 혼인잔치에 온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구나. 교회 안에 들어왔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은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초대에 응해 혼인잔치에 모여있는 자들 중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에게 임금이 묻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그래요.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불러서 왔는데요. 오라 그래서 왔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라 그래서 왔지만 그는 그가 준비하지 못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이 비슷한 이야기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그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준비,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아멘. 혼인잔치에 입는 예복은 의로운 행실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초대받아 혼인잔치에 온 자들, 즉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듣고 그들 그를 따르는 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천국에 합당한 삶을 실천하여 이제 서기관과 바리사이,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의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을 해요. 우리가 여러분 산상수훈 중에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에 우리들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과 오늘 말씀하고 있는 이 청함을 받은 자 중에 준비한 예복과 관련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에서 나오고 있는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라고 말씀하는 것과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지 않았을 때에 이제 그렇지 않은 자들은 손발이 묶여서 바깥 어두운 데에 내어 던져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말은 천국 잔치에서 쫓겨날 뿐만 아니라 그는 천국에 들어갈 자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의문을 가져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는데, 내가 그렇게 구원에 이르렀는데 천국에 못 간다니. 왜 천국을 못 간다는 거지? 그렇다면 행함으로 천국을 간다는 말일까? 아니요.
절대 그 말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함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바른 관계를 갖는다는 말이기도 해요. 우리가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잘 이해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바꿔낼 수 있는 결정적인 내용들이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봐야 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는 관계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가지가 붙어 있는 것 자체로 이 포도나무 상태에 따라서 열매를 맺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아무리 싱싱했던 가지라도 거기에서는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포도나무 자체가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이라면 거기에 붙어 있어도 소용이 없겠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제하는 그 지금 관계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설명하면서 여러분, 이 육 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상징적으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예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옳은 행실, 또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을 해요. 왜 이 부분들을 강조해서 말을 할까요? 참 신앙을 가진 사람인 거예요. 청함을 받은 사람이 아닌 택함을 받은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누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부자가 구원받는 것은, 부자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누가 부자가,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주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한 것이 없다고요. 하나님에게 능치 못한 것이 없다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의 택한 자를 하나님이 부르세요. 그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삶 가운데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대로 살게 하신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세 번째 비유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는 말씀입니다. 천국 복음을 들어도 믿지 않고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듯한 수많은 사람 중에서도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에 헌신하는 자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택함을 입은 자만이 온전히 헌신하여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데 그런 사람들은 적습니다. 여러분, 칼빈의 오 대 교리를 보면 첫 번째가 전적 부패예요. 전적 부패. 마지막 다섯 번째가 뭐냐면 성도의 견인이에요. 전적 부패됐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모두에게 그 은혜를 다 베풀어 주시는 게 아니에요. 제한적으로 베풀어 주셔요. 누구에게요? 택함 받은 자들에게. 그 택함 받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견인해 가세요. 어디까지요? 천국까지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점진적으로 날마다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택함 받은 자녀로 점진적 성화해서 이제 온전한 천국 백성으로 영화되게 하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하는 주님의 관심과 교회를 나오는 우리들의 관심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서 경건한 그리스도인 되는 훈련을 끊임없이 해가는 것이 우리들의 자세며 도리인데 우리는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처럼 내 아들들을 높은 자리에 세워달라고. 내가 교회 안에서 높은 자리에 있으려고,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여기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속지 마셔야 돼요. 우리 자신에게 마귀의 속삭임이에요. 마귀의 속삭임. 결국 그 권좌를 얻으려고 그것을 가지려고 하는 자들은 그것 때문에 낭패를 보게 되잖아요. 지금 여러분 대통령 선거가 진행되고 있어요. 너도 나도 자기가 대통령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대통령 되는 사람은 한 사람뿐이잖아요. 나머지 사람들은 패가 망신하는 거예요.
제 집사람 집안이 정치인 집안이에요. 외할아버지가 재원 국회의원이에요. 강화 김포 지역의 야당 국회의원 의원이셨어요. 그래서 마니산을 올라가다 보면 마니산 중턱에 그분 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치인을 하면서 야당, 그 당시 야당 정치인 하니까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이분이 그 국회의원을 하고도 돌아가실 때는 월세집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끊임없이 그 당시 김포경찰서에서 사찰을 했어요. 늘 감시를 했어요. 돌아가셨다는 소식이 딱 들리니까 경찰서에서 서장이 쌀을 한 가마니 보내드려요. 여러분, 이 정치인으로 산다고 하는 건 이기면 많은 것을 갖는 것 같지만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는 세상의 방식들을 내려놓지 못해요. 세상의 방식들을. 그것을 그대로 가져가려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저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지만 구원받은 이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양육되어지고 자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 욕심과 정욕을 내어버려야 돼요. 근신과 근신함과 경건함과 의로움을 취하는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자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그의 가르침에 대한 진정한 신뢰와 헌신이 있는 자들만이 혼인잔치에 합당한 예복을 입은 것이고 최종적으로 천국 백성으로 확정이 됩니다. 기독교를 자신의 종교로 삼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에 진정으로 헌신하고 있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혼인잔치에 최종적으로 남을 자인지 아닌 알곡과 가라지가 결정이 되어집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우리에게도 선한 일을 하도록 지으시고 부르신 부름에 응답하며 옳은 행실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준비하여 왕의 초대에 응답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